티뉴 오빠 사랑해, 꼭 이겨줘.
아이고, 사랑 고백까지.
오, 사랑 고백까지.
어, 꾸티뉴가 뽀뽀 신청했어요.
어, 꾸티뉴가 이거 보세요.
뽀뽀 신청.
어, 뭐야?
어.
뉴카슬 유나이티드.
아, 좋다. 너무 좋아요. 아이고 감사. 죽어봐 이 새끼야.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너무 못하시고 자 한마디. 아니 뿌꾸 형 너무 못해. 연습 좀 해줬으면 좋겠어. 잘 지내? 내가 선생님 모신 적 단 한 번도 없단 말이야.
어. 그래?
이거 하면서.
솔직히 우승, 우승 가능성 없죠.
예?
아니 재능이 있긴 해. 옛날에 알려줄 때 좀 깜짝 놀랐거든. 근데 그땐 재능 있었는데 요즘에는 <laughs> 근데 안 봐서 내가. 아니 근데 클리드님이랑 비겼어.
아, 저를 그냥 무시.
잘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안 잘리네. 오, 저, 퍼터 좋은데? 오호호.
마지막 경기 어, 바로 꾸티뉴 vs 이상호.
미쳤다.
와, 명경기.
진짜 빅매치다.
꾸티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잘 안 배우거든요, 프로들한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 푸챔스를 위해서 강준호 선수를 집에 초대를 하면서 엄청나게 배우고 연습도 진짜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음. 그리고 원래는 사실 이제 진짜 그 정도까지의 열정은 아니었는데 어, 이제 진짜 다시 한번 본인이 더 피파에 복귀하겠다.
맞죠. 네.
더 보여주겠다라는 게 좀 증명이 돼요.
아, 나름 그 더 피파 때 그 센세이셔널함이 있었거든요.
맞죠.
네.
연습 많이 하셨고?
연습 조금 했네, 조금.
조금?
대회에서
아, 나는 연습을 아예 안 했잖아, 티뉴님.
어제 잠깐 하던데.
나는 연습을 아예 안 해서 나 좀 떨려.
어제 잠깐 하던데.
<laughs> 아, 나 오늘 못 이길 것 같아, 티뉴님.
나 진짜 못 이기겠다, 이거.
나 진짜 오늘 못 이기겠다.
아, 상호 씨는 우승 디엔에이가 있잖아.
아유, 옛날 얘기예요, 옛날 얘기. 아, 이현로 씨 칠카 너무 무섭다, 친구야.
아, 왜 그래 또.
아, 이현로 씨 빼주면, 빼주면 안 되지?
아, 안 되겠는데?
아, 그것은 안 되고.
그건 안 되겠는데. 이거 티에리 앙리 칠카 이거 혹시 못 빼주나? 이거 살짝 어.
아이, 요거는 내가 왜 오늘 아무것도 안 해. 그냥 페이스 무세야. 슈팅 안 해, 이 친구로 걱정하지 말어.
아, 나 진짜 너 피파 투를 만나라니까 무섭다.
아, 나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냥.
너 레드디 만나니까 지금 내가 심장이 뛴다, 심장이.
아, 나 역시 마찬가지.
자, 여기까지 인터뷰 한번 나눠보시죠. 바로 경기로 만나 보시죠.
예?
Come on! 디뉴야, 이런 거 안 막으면 걸러간다.
아니, 이게 들어갈 줄은 좀 몰랐네. 어, 거비!
와우!
예?
질라르디노, 아 질라르디노, 아 질라르디노, 질라르디노, 질라르디노.
할 수 있어, 빨리 넘겨봐 좀 씨발. 너 씨발. 지지. 나도 한번 때려보.
아니, 아니, 뭔, 뭔 슈팅이야 이거.
이 녀석 강한데. 지지요.
그래서 그래서 이 공격이 중요하죠.
입장에서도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오, 자, 이사크.
아, 급했어요. 제티에스가.
시간 되죠. 삼 분이라서.
어, 이거 꾸티뉴에게? 꾸티뉴에게?
꾸티뉴 이엘러시에게.
아, 아, 이 씨 몸싸움 타임이 너무 빨랐어요.
하지만
네. 이러면 시간이
어?
아, 경기 끝이 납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득실이 좀 중요하긴 하겠네요.
예.
예, 일단은 꾸티뉴가 사커러리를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 골을 진짜 많이 넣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사커러리 입장에서도 일 승이 좀 필요한 입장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둘 다 엄청 치열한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야, 진짜.
야, 이제 아마 우질님의 표정이 계속 수시, 수시로 계속 바뀔 거고요. 시시각각 바뀔 겁니다.
아하.
다음 경기는 사커러리 vs 꾸티뉴의 경기가 준비가 됐습니다. 사커러리가 두 골 이상 승리 시에 또 어, 진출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티뉴도 세 골 이상이면 진출. 그러니까 서로 지금 막 오늘 치고받고 하는 경기가 보여질 것 같기는 해요.
괜찮아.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로리 씨는 가면 안 돼.
강한 상대가 있었다.
왜냐면 내가 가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우질이는 떨어뜨리죠. 어떻게 되든 간에.
기대하고 있는 우질이가 전 살짝 이해가 안 되는 게 저희 둘 다 이 사생결단 매치인데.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둘 다 앞으로 가지 이거 뭐 뒤로 가겠습니까?
사커러리님.
네.
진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
없어요. 없어요.
아유, 저 말하고 있는데 말하지 말아주세요.
아, 예, 확인했습니다.
어, 우선은 저희끼리 대회 이거 방금 인터뷰 전에 얘기를 했는데 우질이가 올라갈 가능성은 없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기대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둘
왜냐면 우리 둘 다 사생결단 매치예요. 예?
네, 거기 마, 거기서.
둘 다 골이 많이 필요한데 혼자 저기 가가지고 제발 제발 이러고 있는 나 이해.
어.
너 집에 가 그냥. 이해, 너 집에 가 그냥.
어, 거기서 웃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어.
궁금하다. 이 세 명 중에 누가 올라갈지.
쟤는 아니라니까. 사커러리 아니면 내가 간다고요. 이게 우리 둘은 무조건 골만 넣을 거라니까.
그래.
나는 나는 어떤 마인드냐면 여섯 골 먹히면 나는 아홉 골 넣는다는 마인드로 할 거야. 미안한데.
아까 전에 우질이가 꾸티뉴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제 막 표현까지 하면서 했어요.
어.
어, 진짜요?
사커러리 꾸티뉴 어, 경기 준비에 따라서 이제 요 경기에 따라서 이제 우질 오늘 운명도 달라지니까.
운명이 또 달라지죠. 네.
예상은 꾸티뉴.
네, 저는 꾸티뉴. 티뉴 오빠 사랑해, 꼭 이겨줘.
아이고.
오, 사랑 고백까지.
사랑 고백까지.
사랑해 그리고 이겨줘.
그럼 통장 잔고 지금 카톡 캡처해서 보내봐 나한테. 보내봐. 이거 보고 내가 그거 할게 그러면.
알겠습니다. 일단은 두 선수 사커러리님부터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이 사랑 오붓하게 하시고 저는 십육 강 가겠습니다.
죄송한데 십육 강 가도 어차피 십육 강에서 떨어지니까 <laughs> 그냥 여기서 그만해. 어? 적당히 하다가 이지게. 알겠습니다.
확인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또 두 분 경기 준비해 주시고요.
네, 가보자.
기마랑이스의 볼터치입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아, 아 바로 때릴 거.
아, 패스 좋네요. 패스를 돌려줍니다.
네, 다시
찬스죠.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공 잡는 네스타. 신의 벽 알레산드로 네스타.
네, 네스타 선수는 정말 교과서적인 수비를.
아, 이거 지금 하나 넣어야 되는데.
베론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잠깐만. 우질이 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우질에게 좋죠.
음.
네.
이제 아무래도 영 대 영이면
무승부일 경우에 무조건 진출이거든요, 우질.
맞습니다.
네.
때리라고? 닥쳐라, 좀 때리기 전에.
사비치인데요.
자, 패스 좋습니다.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
이거 옵사이드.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예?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한 골 더 넣고 내가 올라간다.
<laughs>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내 골 넣으면 돼, 내 골. 내 골 쉬워, 사실.
반스. 좋은 패스입니다. 그대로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들어갑니다.
자, 지금 하나 가져갑니다.
네.
손쉽게 막아냅니다.
아, 얘를 왜 줘? 아,
베론인데요. 자, 꾸준하게 만들어가는데요. 계속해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찬스죠. 캠벨의 차단. 자, 벗어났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그렇죠. 코너킥 맞죠?
우질이가 올라가자. 음, 우질이가 가는 게 맞아.
이런 우질이 좋아지죠. 우질이 지금.
네.
꾸티뉴 수비가 너무
자, 넘겨줘야죠.
예? 미안해 우질아.
열렸죠. 슛!
미안해 우질아.
키퍼 멋진 다이빙.
아, 대단합니다.
사커러리.
어, 잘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네드베드가 그대로.
와.
골키퍼 선방입니다.
귀신 같은 득점력을 발휘하는 이언 러쉬입니다.
일사.
그렇습니다. 그래서 별명이 고스트였죠. 자, 돌파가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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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안 돼. 끝나긴 했어. 미안해.
이게
이사크에게 갑니까?
꾸티뉴가 지켜.
어! 아! 어? 저기서 갑자기? 잠깐만.
꾸티뉴.
어?
모든 운명의 손은 꾸티뉴. 자, 이제 사커러리가 골 넣게 되면 어!
어! 아!
옵사이드였어요. 옵사이드였어요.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일 대 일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아, 이러면 우질 씨가 오늘 뭐 어, 웃고 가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
네.
이게 참 남들 덕분에 올라가게 되는 이 기분이 참, 참 묘해요.
그러니까요.
예.
어, 꾸티뉴가 뽀뽀 신청했어요.
어, 꾸티뉴가 이거 보세요.
뽀뽀 신청.
얼마야?
어.
어! 제가 입에다가 이게 그 담배 냄새 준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 도너츠.
자, 이제 다음 경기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전 최선을 다했어요 진짜로. 맞잖아. 아, 죄송합니다. 근데 앞으로는 제가 조금 이제는 피파를 좀 실력을 쌓아놔서 다음 뿌드컵에는 조금 잘할 수 있게 좀 메타 적응도 좀 하면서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피파를 좀 할 거기 때문에.
오늘 마미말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